안녕하세요. 이팔승티비입니다. 당신의 자산이 이의 팔승이 되는 그날까지 이팔승티비가 함께 하겠습니다. 대공황 대비를 위한 달러 보유 꼭 해야 합니다. 다음은 유월 십이일 주요 경제뉴스 설명드리겠습니다. 남반구 브라질 사 일간 십일만 명 코로나 확진, 누적 팔십만 명. 인도 코로나 확진자 삼십만 명, 영국 추월의 세계 사 위. 미국 코로나십구 재유행 공포, 경제재개 속 확진 이백만 명. 위와 같이 브라질, 인도, 미국 등의 코로나십구 제이 차 팬데믹이 예상되어집니다. 또한 스페인 기업 자라 천이백 개 오프라인 매장 폐장, 전체 매장 칠천사백육십구 개 중 십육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유월 십일일 주요 경제뉴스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 올해 경제성장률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예상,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로금리 유지. 미국 연준 파월이 트럼프 압박에도 마이너스 금리를 하지 않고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는 의지가 돋보이며 시장을 더 이상 과열시키지 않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자동차 산업 구조조정 대우버스 공장 폐쇄, 제조업 기업들이 하나씩 파산되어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많은 제조업의 파산 뒤에는 금융위기가 도래합니다. 베이징의 코로나 확진자 오십칠 일 만에 발생, 중국 정부에서 현재 비상상황을 선포하였으며 제이 차 팬데믹이 예상되어집니다. 또한 미국 나스닥 마이너스 오 점 이칠 퍼센트 대폭락, 브이아이엑스 지수 하루 사이 사십칠 점 구오 퍼센트 상승, 사십칠, 사십 점 칠구로 마감하였으며 이는 대공황급 전개가 예상되어집니다. 모든 공황의 시발점은 나스닥 대폭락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현재 나스닥 지수는 만 이십에서 구천사백구십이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삼월 폭락장 과거 데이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이일 미국 코로나 재난 선포가 시작되었으며 삼월 십삼일에는 미국 금리 인하 시작, 삼월 십사일 미국 추가 금리 인하 및 양적 완화 시작. 아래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꾸준히 증가 추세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월 십구일에는 그야말로 공포의 시간이었습니다. 다행히 미국 트럼프가 먼저 한미통화스와프 육백억 달러 제안을 하여 체결하였으며 이로 인해 환율 폭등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만약 통화스와프가 없었다면 환율은 기본 천삼백 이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미국 연준이 회사채 매입을 논의하는 시점이었습니다. 바로 이때가 유동성 장세의 시작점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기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로나십구 제이 차 팬데믹이 예상되어지며 세계 기업들이 순차적으로 파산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기업 파산으로 인한 금융위기를 초래할 수 있으며 따라서 은행주, 항공주에 대한 비중을 축소하고 안전자산인 달러를 확보할 시점입니다. 추가 리스크로는 미중 신냉전 시대에 줄을 잘못 서 미국 심기를 건드려 트럼프가 통화스와프를 초래 시 환율은 공포로 전개될 확률이 매우 큽니다. 환율은 천이백 원 이하에 꼭 확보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당신의 자산이 이팔승 되는 그날까지 이팔승티비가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꾹꾹꾹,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